요즘도 홍보 영상 하나 없는 제품이, 브랜드가, 회사가 있어요? 사실 이해합니다. 영상이라는 게 뭐 하나 만들어 보려면 많든 적든 돈이 드니까. 그래서 여러분의 돈을 최대한 합리적으로 쓸 수 있는 좋은 제작사 소개시켜드립니다. 창업한 지 10년이 넘은 믿을만한 제작사. 만들 수 있는 영상? 이런 거, 이런 거, 이런 거, 이런 거, 또 이런 거. 만들어서 쓸 수 있는 곳? 유튜브, SNS, 엘리베이터 광고, 제품 상세 페이지, TV 광고. 어디서든 사용 가능한 당신의 기업에 가장 필요한 기업을 알고 마케팅을 하는 끝내주는 제작사. 아, 아직 이름을 안 가르쳐드렸네요. 저희는 컬러드스톤입니다. 수백 개의 기업들과 수많은 영상을 만들어 왔고 회사 안에 녹음 스튜디오, 촬영 스튜디오, 기획과 촬영, CG까지 A급인 수많은 스태프들까지. 게다가 다 만든 영상을 어디에 써먹을지도 같이 고민해줄 수 있는 마케팅팀도 있죠. 당신의 제품과 브랜드를 가장 있어 보이게 만들어줄 마케팅 영상 전문 기업 컬러드스톤.